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유지비가 저렴한 LF소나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서 성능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외판 단순 교환은 있지만 주요 골격이 교환이 안 된 무사고 차량에 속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지금부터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네, LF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 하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출고 당시에 해당 차량은 undercoating이 이렇게 진행된 차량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부식이나 이런 multi-link 쪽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앞 타이어 tread 제가 확인시켜 드릴 건데요. 6.96mm로 약 한 80% 정도의 tread가 남았고 좌우측 편마모가 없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뒷타이어도 동일한 상태로 alignment가 양호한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 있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렇게 저희가 지금 언더커버를 탈거를 해놨는데요. 좌측에 보시는 부분이 미션 쪽이고 우측이 보시면은 엔진 오일 팬 쪽입니다. 기름 새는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고 있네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부트가 손상이 될 경우에는 안쪽에 윤활제인 구리스가 노출이 되는데요. 그런 모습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 부분도, 그다음 lower arm 볼 조인트 부분들도 고무에 유격이 이탈 없는 상태입니다. 계속해서 운전석 쪽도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부트 손상 없고 볼 조인트, 그다음 활대 링크 상태들이 고무 부싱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하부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앞 타이어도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tread가 많이 남아 보이는데요. 6.32mm로 약 한 80% 정도 tread가 남았고 전면에서 보시다시피 좌우측 편마모가 없는 상태입니다. 네, 조수석 타이어도 동일한 타이어로 확인이 되고요. 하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서 고객님들 받아보시면 굉장히 흡족해 하실 것 같아요. 계속해서 엔진룸 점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F 소나타 엔진룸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오일 테스트기를 통해서 고객님들 차량 받고 나서 오일류들을 어떻게 관리를 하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00%에 가까운 수치가 신품급 오일로 판단이 되는데요. 해당 차량 31, 거의 32%의 수준으로 약 한 3000km 정도 더 주행을 하시고 오일은 교체를 하시기를 권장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그 엔진 캡을 열어서 해당 차량의 관리 상태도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카본 누적 없는 상태로 엔진 관리 상태 양호한 차량으로 판단이 되네요. 그리고 워셔액도 적정량, 그다음 냉각수도 적정량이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 네, 브레이크 오일도 깨끗하고 적정량이 잘 유지가 됐네요. 해당 차량은 구매하셔서 경정비로 지출이 안 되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제 육안으로 확인 못하는 부분들이 있죠. 실내로 이동을 해서 진단기 테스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F 소나타 진단 시연에 앞서서 실주행거리 93,718km 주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기판상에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이 안 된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구두상이 아닌 전문가용 진단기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의 고장코드 여부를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코드 여부 확인되지 않았고요. 미션 쪽도 바로 점검을 해드릴게요. 미션 쪽 고장코드, 네, 감지 안됨. 고로 진단기를 통해서 해당 차량은 엔진과 미션이 정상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쪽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핸들, 크루즈 컨트롤, 버튼 시동, 또 이쪽에 보시면은 전자 파킹, 오토 홀드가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쪽도 동일하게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화질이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HUD가 사제품으로 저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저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미러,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walk-in 스위치, 그 다음에 썬루프까지. 굉장히 뭐 그냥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실내도 굉장히 쾌적한 상태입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하차를 해서 전 좌석을 영상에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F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 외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돼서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본네트에 스톤 칩이나 swirl mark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좌우측 헤드라이트에 파손된 부분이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은 엔카 보증 차량입니다. 앞유리 상단에 보시다시피 엔카 보증 차량으로 5,000km까지 보증이 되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 앞뒷문 리터치나 좀 문콕으로 인한 파손된 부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후면 모습도 테일 램프의 파손이나 물건 상하차 시 발생될 수 있는 범퍼의 스크래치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외관 상태가 다 좋네요. 휠 내짝도 전반적으로 생활 스크래치가 없고 문 내짝도 문콕이나 이런 리터치된 부분들이 전혀 없어요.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하부 점검부터 엔진 스캐너 진단까지 꼼꼼하게 검차하여 검증이 완료된 차량만 영상 촬영을 한다는 부분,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아래 실차주분과 연결하셔서 좋은 구매까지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LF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 만나봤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